많이 찾아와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이 영화 잘 될 수 있게 많이들 협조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영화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영화가 잘 될 수 있게 도와주십시오. 고맙습니다.
12일 개봉입니다. 12일 개봉.
연기자 임세미입니다. 스톤 김뢰하 선배님 응원하러 왔는데요. 좋은 영화 재밌게 보고 가겠습니다. 화이팅!
예, 동인 씨 스톤 개봉 축하드리고요. 스톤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. 예, 동인 씨 화이팅! 화이팅!
김뢰하 선배님 화이팅입니다. 네, 영화 잘 되길 바랄게요.